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윈도우 소프트웨어를 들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기계적인 하드웨어만 조립이 되었다고 해서 컴퓨터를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지 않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소프트웨어라는 부분이 분명히 필요한데요. 음, 아무래도 컴퓨터를 맞출 때에는 기본적으로 하드웨어가 맞춰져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가 있어줘야 될 겁니다. 아무리 뭐 내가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한다 하더라도 내가 구동하고 싶은 프로그램이 돌아가지 않는 하드웨어가 구성이 되었다면 이조차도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하드웨어는 언제나 우선시되어서 사양적인 부분을 구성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사용자한테는 어떻게 보면 단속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옵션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업의 경우에는 단속을 진행하기 때문에 필수적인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개인이 비정품 써도 되냐, 혹은 인증을 안 한 채로 써도 되냐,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은 아니고요. 개인도 이제 정품을 권장을 하고 정품을 써줬을 때 훨씬 더 높은 보안성과 편리성을 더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개인 사용자도 꼭 정품 이용을 권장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윈도우 같은 경우는 이제 막상 하드웨어를 다 맞추고 구매를 하려고 했더니 십만 원이 넘는 비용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요. 꼭 이거 윈도우 그냥 정품을 사야 되나요? 개인 사용자분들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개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속은 할 수 없겠지만 여러가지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뭐 일단은 우측 하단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윈도우즈 정품 인증 워터마크가 모든 화면에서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어, 사용을 하는데 굉장히 좀 불편함? 아, 거슬리는데? 이런 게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바탕화면을 바꿀 수가 없거나 뭐 아, 바탕화면 아이콘, 기본 아이콘을 변경할 수 없거나 이런 거에 대한 제약이 일단 있습니다. 또한 업데이트가 미흡해서 악성 코드에 감염될 수 있거나 최근에 가장 이슈화되고 있는 개인정보 유출될 수 있는 가능성도 훨씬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윈도우 정품 사용하면서 윈도우즈 디펜더라는 이제 백신이 있어요. 다른 백신 프로그램을 깔지 않고 지금 일 년 정도 이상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디펜더 같은 경우를 쓰기 위해서 고작? 뭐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자, 윈도우즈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요, 세계적으로 좀 유명한 백신들 있죠. 뭐 맥아피, 노턴 막 이런 것들, 이 정도랑 성능적으로 비슷한 수준을 보여주고요. 뭐 다른 거는 갱신을 해야 되는데 무료로 얻는 수준에서 최고의 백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근데 이제 윈도우 텐 그러면 그냥 구매해서 인증하면 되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 막상 구매를 하려고 알아보니까요, 에누리, 다나와, 뭐 네이버 이런 데서 검색했을 때 십몇만 원짜리가 있어서 아, 이거 너무 비싼데 이거 그냥 꼭 사야 되나 이렇게 자꾸 걱정이 되실 거예요. 근데 특정 이제 오픈마켓 사이트에 가면 갑자기 칠천 원, 만 원, 이만 원?
심지어 요즘에 뭐 오천 원까지 보이는 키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죠? 여쭤보는 구매자분들이나 혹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계세요. 자, 이렇게 만약에 거의 십분의 일 이하의 가격으로 윈도우즈 정품을 구매를 할 수 있다면 그거야말로 바로 개이득 아닐까요? 저도 이제 궁금해서 이렇게 많은 상품들을 좀 보게 됐어요. 이 상품이 정말 믿을 수 있는 것인가 아닌가, 이렇게 해서 실제 구매를 하고 좀 시간이 지났는데 뭐 십 분 내로 일단 답을 준다고 했던 업체는 현재 일곱 시 십오 분 이렇게 되어가고 있지만 아직까지 메일이나 이런 게 오지 않았고요. 그래서 어 이게 점점 지금 의구심이 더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기존에 이제 고객분들이 샀던 윈도우 키를 어 이거 인증이 잘 안 되는데요? 막 이런 경우도 생겨가지고 믿을 수 있는 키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점점 들더라고요. 제가 한번 키 오는 거 보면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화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한번 실제로 구매를 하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보면은 일단 에누리 같은 사이트에서 윈도우 텐이라고 검색을 하면요. 자, 여기에 보면은 처음 사용자용으로는 뭐 십오만 원대, 설치용으로 나가는 디에스피 같은 경우는 뭐 십사만 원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텐 프로 같은 경우는 이십삼만 원, 십육만 원대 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이 금액이 부담이 되죠. 뭐 인터넷에서 싸게 파는 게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십칠만 육천 원짜리가 있고 뭐 갑자기 이천오백 원, 오천 원, 이천 원, 뭐 육천 원 이렇게 다양한 윈도우들이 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업체에서 오피스까지 해서 이 가격이다? 어, 이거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이거 구매했는데 인증까지 되고 잘 된다면 완전 개이득? 이거 아닌가요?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이거 한번 구매해가지고 잘 되면은 진짜 뭐 추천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결제를 했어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육 분입니다. 언제 제품이 도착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품 인증을 받지 않았습니다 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제품 키를 변경해서 제가 부여받은 제품 키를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정품 인증이 제대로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일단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왜냐면은 이 정품 인증이 되지 않고 이미 사용된 키라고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요. 그것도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뒤에 공공팔로 끝나는 에러를 제가 찾아보니까요. 이 에러가 다른 피씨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키라는 에러 메시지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에러가 뜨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구매를 하시고 나서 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바로바로 체크를 좀 해주셔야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홈에서 프로키를 입력했을 때 정상적인 키라면 업그레이드가 돼야 될 텐데요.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것을 보면요, 정상적인 키라고 볼 수는 없겠죠?
자, 저 정보맹이와 함께 알아본 저렴한 윈도우를 샀을 때 문제가 전혀 없을까? 이 내용을 한번 오늘 준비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소프트웨어를 미인증이나 비정품으로 사용할 때 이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이렇게 정품 소프트웨어를 알아봤는데 또 이렇게 저렴하게 나오는 소프트웨어들이 있어서 굉장히 좀 궁금해하셨을 텐데요. 자, 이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요, 음, 요즘에는 이런 패키지가 없더라도 디지털 형식으로 유통이 되기도 하고 단순히 이 패키지 안에 있는 스티커로만도 유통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총판을 통해서 확인한 부분이고요.
또 대량으로 구매했을 때 좀 중복되는 키를 보내주는 판매자도 있는 부분을 확인했습니다. 소프트웨어가 판매되지 말아야 될 비매품, 그러니까 학생용이 판매가 되어서 이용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차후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문제 삼아서 이 키를 블락시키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또한 재사용이 가능한 키를 여러 번 활용을 해서 몇 개월 단위로 소비자들한테 판매가 되면서 재사용, 재사용 이러면서 인증이 기존에 구매하신 분들이 풀리면서 차후에 판매자가 없어지는 경우에 결국 보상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기도 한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소비자가 피해를 보는 경우니까 굉장히 좀 조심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금액대가 너무 낮은 제품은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 차후에 이 사후 관리를 해줄 수 있는 판매자인지, 문제가 생겼을 때 교환 및 환불까지 가능한 판매자인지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할 수 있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여러분들 정품 소프트웨어 꼭 사용하시고요. 오늘 내용에서 제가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꼭 남겨주세요. 윈도우즈에 대한 궁금한 부분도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